경기도 수리산. 천구백오십일 년 미군과 터키 여단이 중공군과 맞붙은 격전지입니다. 이곳에서 나온 독특한 형태의 전투화.
이쪽으로 지금 발가락 뼈가 밑으로 흘러내렸어. 전라도로. 응. 밑에 거 하나를 붙인 거예요. 원래 전투화가 아니고 밑에 걸 수리해서 하나 붙였어. 수리해서 붙였고, 여기에 있는 이 징, 못으로 박혀져 있는 것은 우리가 처음 발굴했다. 원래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은 소련제 전투하고 다이아몬드형은 우리 유엔군 전투화인데, 이것은 이제 그런 유형을 벗어나는 전투화 형태로 지금 발굴이 된 겁니다.
해져버린 전투화. 신원을 확인할 순 없지만 터키군의 유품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너무도 많이 흘러버린 시간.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이 발굴을 시작한 지 십 년. 그동안 유엔군으로 추정되는 유해가 열세 구 발견됐지만 그중에 신원이 확인된 유해는 한 구뿐입니다.